아주 평범한 거북이 릴로. 글 구두룬 맵스. 내가 수학시험에서 수를 받아오면 선물을 해주면 아주 멋진 걸리 말이야. 아버지는 나에게 늘 이런 말을 했었다. 나는 선물 받는 것을 좋아한다. 꼭 생일이나 크리스마스 때가 아니더라도 말이다. 그러나 나는 수학시험에서 수를 받지 못했다. 아주 오랜 전부터 그랬다. 어느 날 나는 수를 받았다. 공부빨래인 뚱고 막스의 답안지를 몰래 베꼈었기 때문이다. 아무도 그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다. 난 아버지한테도 그 얘기를 하지 않았다. 그랬다가는 선물을 받을, 받을 수 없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선물을 받고 싶다. 아버지는 수를 받은 시험지를 보자마자 당장 달려나갔다. 나에게 줄 선물을 마련하려고 말이다. 나는 어떤 선물일까 기대하면서 아버지를 기다렸다. 감당한 곤충을 갖고 싶긴 했지만 그런 선물은 절대 받지 못할 것이다. 그 점은 진작부터 알고 있었다. 아버지가 곤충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다. 집에서 키우는 개를 선물 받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봤다. 하지만 그것도 선물을 받지 못할 거다. 아버지가 개도 싫어하기 때문이다. 뭔가 쓸모있는 물건을 선물로 받게 되게 불명했다. 이를테면 스케치북 같은 학용품 따위를 말이다. 운이 좋으면 곰 모양 젤리 다섯 봉지를 선물로 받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아버지는 내 선물을 쓸모있는 것으로 마련해 오지 않았다. 나는 아주 깜짝 놀랐다. 나는 거북이를 사왔다. 자그마한 새끼 거북이 한 마리를. 아버지는 사뭇 거북, 거북이를 건네주며 말했다. 수를 받아와서 상으로 주는 수를 받게 한 거북이란다. 나는 기쁜 마음으로 거북이를 건네면서 아버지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 거북이는 개가 아니다. 그거 틀림없는 사실이다. 하지만 어쨌거나 거북이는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선물이고 또 개는 아니어도 살아 움직이는 동물인 것이다. 나는 거북이가 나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거북이는 시끄럽게 굴지 않고 키우는데 돈이 많이 가지가 난다. 그 점은 아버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된다. 나는 거북이에게 릴로라는 이름을 붙여줬다. 내 거북이에게 말이다. 물 대신 코코아로 세례를 주면서 말이다. 릴로는 자기 이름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다고 우리는 금세 좋은 친구가 됐다. 난 릴로를 내 방에서 데리고 다닌다는 허락을 받았다. 그건 우리 둘 다 마음에 드는 일이었다. 릴로와 나 둘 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날 기적이 일어났다. 나는 다음날 시험에서 또 수를 받은 것이다. 모두들 깜짝 놀랐다. 가장 많이 놀란 사람 바로 나였다. 이번에는 남의 말 보고 베껴 쓰지도 않았고 수를 한 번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나는 만족해서 나더러 선물 받을 자격이 더 충분하다고 했다. 또 아버지는 계속 웃으며 나에게 한쪽 눈을 찡긋해 보이고는 다 릴로 때문이라고 했다. 그 소리에 나도 웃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웃고 있을 수만은 없게 되었다. 그 다음날 날 또 수를 받았다. 이번에는 철자법 시험에서도 그냥 웃어놀는 게 아니었다. 기적이다. 나는 철자법을 그다지 열심히 공부했고 거구나 수를 받을 정도로 공부한 적이 결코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버지는 기뻐했다. 그것도 대단히. 아버지는 내 어깨를 툭툭 치면서 말했다. 그거 봐라. 이제는 너도 마음만 먹으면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너 잘 알 수 있겠다. 내가 아버지에게 더 잘 알고 있었다. 그런데 마음먹은 일도 여러 번 있었다. 하지만 해낼 수 없었다. 어쨌거나 지금까지는 그래왔다. 그런데 그런데 아버지가 나에게 릴로를 선물한 다음부터 그때부터 이 해낼 해낼 수 있게 되었다. 정말 이상한 일이었다. 난 릴로를 자세히 지켜보고 있다. 릴로에게 뭔가 특별한 구석인지 알아보려고 하다. 하지만 릴로는 특별한 구석이 없었다. 그저 평범한 거북이었을 뿐이다. 먹고 싸고 자고 그야말로 평범한 그지없는 거북이었다. 밤에 잠을 잘 때도 작은 소리로 은밀하게 속삭이지 않았다. 내가 다음날 학교에 가서 시험을 볼 때 써야 할 답을 밤마다 나에게 은밀히 알려주지 않았다. 그런데 참 근사한 때 하지만 그런 일 없었다. 내가 잠도 안 자고 옆에만 쭉 지켜봤지만 릴로는 오직 잠만 잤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 또 수를 받았다. 받아쓰겼다. 내가 한 번도 수를 받은 적 없는 과목에서 말이다. 그 선생님과 그사 뜻밖에로 생각했는지 내 시험지를 네 번이나 천천히 검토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틀린 답은 하나도 없었다. 아주 사소한 실수였다. 눈에 띄지 않았다. 그 정도면 충분히 수를 받을 만했다. 나는 몹시 자랑스럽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꺼림칙했다.
아버지 얼굴에서는 꺼림칙하게 느끼는 기색을 조금씩 찾아볼 수 없었다. 나 아버지는 무조건 자랑스럽게 여겼다. 내 아들아, 나는 너 때문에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 하지만 아버지는 선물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다. 선물에 드는 비용이 먼저 만만치 않은 탓이었다. 요즘에는 내가 하룻밤을 더 수를 받아오니까 나는 작문 시험에서 또 수를 받았다. 나는 그 사실에 대해서 별로 놀라워하지 않았다. 내가 한 작문은 내가 봐도 언제나 썩 괜찮았기 때문이다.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뿐이다. 내가 그렇게 이번에도 선생님이 괜찮았다고 생각했다. 선생님은 나더러 작문을 잘했다고 칭찬해줬고 내가 한 작문을 아이들 앞에서 읽어주기까지 했다. 평소와 다름없이 한 작문이었는데 릴로도 평소와 다름없었다. 여전히 게으르고 느린느린 움직이고 먹기만 하고 말도 잘하는 평범한 거북이의 모습 그대로였다. 릴로는 아주 평범한 거북이다. 릴로가 아주 평범한 거북이라고 나는 그 사실이 믿어지지 않게 되었다. 수를 받는 일이 거기서 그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모든 과목을 차례차례 수를 받았다. 미술, 음악, 수학 모두. 나는 꽤 오래전부터 숙제를 하지 않았다. 숙제를 왜? 숙제를 안 해가도 어차피 수를 받을 텐데. 선생님은 진짜 속마음이 어떻든 선생님들은 나에게 수를 주었다. 아버지는 공부 잘하는 아들 두었다. 우쭐거리까지 갔다. 나는 어쩔 수가 더 우쭐거릴 수가 없게 되었다. 내 친구를 나더러 공부벌레라고 불렀기 때문이다. 소리 깨게 깨치기 싫은 별명이다. 공부 잘하게 된 것은 다 내 탓이다. 그런데 아이들은 심지어 날 때리려고 들기까지 했다. 동무 막스는 더 심했다. 막스가 더는 일 등을 차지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이젠 내가 일 등이다. 유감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아이들 쉬는 시간에도 나를 끼워주지 않았다. 아이들은 나를 따돌렸다. 나에게 무슨 고약한 냄새라도 나는 것처럼 말이다. 내 몸에서 맹세코 고약한 냄새가 나지 않아, 않았기 때문이다. 자, 난 그저 일 등을 했을 뿐이다. 유감스러운 일이지만 아무래도 릴로한테 무슨 비밀이 감추어지는 거 아닐까. 난 릴로를 꺼내 내 앞에다 갖다 놓았다. 그런 다음 자세히 들여다봤다. 난 릴로에게 물어보기까지 했다. 어쨌든 거북이한테도 말을 걸 수는 있으니까. 단지 릴로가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아도 릴로는 그저 평범한 거북이에 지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에게 선물로 준 나는 받아쓰기를 하면서 일부러 틀리게 쓰고 무단히 했었다. 하지만 뜻대로 되자 내가 쓴 다음에 틀린 부분이 하나도 없어. 미술 시간에 나 아무렇게나 덕지덕지 생각해라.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림이 다 이 음악 시간에 엉터리 노래를 부른다. 그런데 내 입에서 저, 저가 곡조만 흘러난다. 오히려 내 노래가 너무 고와 선생님이 눈물까지 흘릴 뻔했다. 나는 이제 맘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었다. 나는 릴로를 꺼내 내 앞에 놓았다. 이게 다 릴로 때문이라는 생각이 거의 확실했기 때문이다. 아버지도 수를 받게 한 거북이라고 했으니까 나는 릴로에게 간절히 부탁했다. 적어도 한 번쯤은 음악계 해달라고. 다음날에 보는 수학 선생님이다. 하지만 후를 받지 못했다. 또 수였다. 그것도 아주 높은 점수로. 난 아무래도 꺼림칙한 기분이 들었다. 난 선생님들도 그런 기분이 들었을 걸 생각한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렇지 않다. 아버지는 오래전부터 그런 모범생 아들을 바랐다. 그리고 그런 아들이 있다. 갑자기 하늘에 뚝 떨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말이다. 난 아버지하고 의논을 해보려고 했었다. 하지만 아버지하고 얘기가 되자 내가 무슨 소리 하는지도 모르겠구나. 그냥 기뻐하면 그만이다. 어느 누가 너처럼 공부 잘하면 다들 기뻐서 난리기다. 내가 나를 닮아서 공부 잘하는 게 틀림없어. 자, 하지만 나는 그 말을 인정할 수 없다. 내가 전에 양을 받았을 때는 아버지가 닮아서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소리를 들 테니까 말이다. 난 아버지에게 내가 의심하고 있는 일을 말씀드렸다. 아버지도 릴로가 우리 집에서 함께 살게 된 다음날다. 내가 갑자기 모범생이 되었다는 사실을 이상하게 여겨야 될까. 하지만 아버지는 손가락으로 이마만 퉁기며 지나친 겸손에 대해 한바탕 연설을 늘어놓았다. 또 그렇게 열심히 노력한 사람에게는 마땅히 대가로 따르는 법이라고 했다. 또다시 아버지는 나에게 선물을 하고 싶어했다. 아주 멋진 것으로 말이다.
고맙지만 안 주셔도 괜찮아요. 나는 비명을 지르다시피 대답을 하고 내 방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릴로 하나만으로 충분했다. 난 릴로가 다가가 철썩 주저앉았다. 릴로 쓰다듬어 줬다. 그리고 좀 울었다. 아무래도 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 아, 릴로 말할 뿐이다. 그리고 릴로는 이 모든 일에 책임이 있다. 릴로야, 내가 앞으로 자꾸 이러면 난 널 데리고 있을 수가 없어. 나도 그 사실을 알아야 돼. 그런 일은 난 누구도 견딜 수 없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만 단다. 이제 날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야. 릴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아. 릴로는 또 그새 또 잠이 들었다. 그리고 실내와 껴도 똥까지 넣었다. 하지만 이제 아버지도 뭔가 알아차립니다. 아버지는 내 방 들어 미안하다. 수만 받아서 내가 그렇게 괴로워하는 걸 릴로 도도 아버지에게 선물하라고 했다. 아버지는 이게 다 릴로 때문이라 사실을 믿지는 않았지만 나를 안심시키려는 모양이다. 아버지 입장에서 내가 술을 받아서 싫은 일은 없다. 하지만 우마 잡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모양이다. 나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당장 아버지께 릴로를 선물했다. 그날 밤 릴로는 아버지 방에서 잠을 잤다. 다음날 저녁 아버지는 얼굴이 하얘져서 집으로 돌아왔다. 아버지가 승진한 것이다. 과장에서 부장으로 몰다. 하룻밤 사이 아버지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난 아버지의 승진을 축하하면서 철썩 릴로를 바라보다. 여느 때와 똑같은 모습이다. 아버지는 릴로의 먹을 것 잔뜩 갖다 주고 그날 밤 내내 몹시 들떠 있었다. 다음날 아침 아버지는 기쁜 마음으로 회사에 출근하고 난 학교로 가있다. 난 처음으로 양을 받았다. 수학시험에서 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기뻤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씩 고소해하면 씻거리다. 그리고 쉬는 시간이 되자 아이들은 다시 함께 나와 함께 놀아줬다. 나는 아이들과 함께, 함께 놀 수 있는 사실이 너무 기뻤다. 아버지는 나를 조금 더 꾸짖지 않았다. 내가 양을 받은 사실 아버지에게 이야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행복한 아버지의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아버지에게 행복한 그리고 오제까지 않았다. 처음 승진하고 나흘쯤 지났나 아버지는 전보다 더 하얘진 얼굴 얼굴 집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아버지는 또 승진하고 부서장이 부르다. 아버지는 그 사실을 믿기지 않는 모양이다. 나는 다 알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웃음을 터뜨리고 자꾸 의자 쿠션을 높이 던졌다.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봐라. 난 소장 사장이 될 거야. 아버지는 사장이 되었다. 사흘 뒤 일이었다. 나는 진짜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어. 또 아버지가 별거 다가오지 않은 걸 저는 다시 또 짐작하고 있었다. 이제 아버지의 동료들이 아버지를 얘기하려고 잘 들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따로 말했다. 사장실에 혼자 지내했다. 동료들이 아버지를 야청꾼이라며 뒤에서 쑥덕거렸다. 아버지는 사장실에 혼자 떨어져 있게 되고 잠깐 기분 좋게 쉬면서 커피나 마시며 찾아오는 사람이 하나 없었다. 아버지는 따분한 생각 회상을 하게 했다. 아버지는 기분을 헤아리고 남았다. 아버지 때문에 마음이 아팠다. 아버지는 나와 둘이 마주 앉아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다. 이 모든 게 릴로 때문이다. 그 사실이 분명해졌다. 모든 게 아버지도 알게 됐다. 뭔가 대책을 세워야 했다. 아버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승진할까 걱정이다. 나도 또 일 등 할까 봐 걱정이다. 릴로가 없어져야 한다. 안타까운 일이야. 아버지와 나는 좋은 방법을 생각했다. 릴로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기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도 효과가 나타날지 모릅니다. 우리 짐작이 맞았다. 아버지와 나는 길모퉁이에서 채소를 팔던 아저씨에게 릴로를 선물했다. 아저씨는 릴로에게 줄 만한 아약지고가 아주 많았다. 아저씨는 몹시 기뻐했다. 그때 일주일 뒤는 릴로 다시 돌려주다. 채소를 팔던 그 아저씨는 지금 슈퍼마켓 주인이 되었다. 그러자 릴로가 거추장스러워진 것이었다. 아버지와 나는 프린스 삼촌에게 릴로를 선물했다. 아자 삼촌은 자동차 고치는 일이나 일주일 지난 삼촌은 우리 릴로에게 다시 돌려준다. 릴로를 말한다. 삼촌은 지금 경주용 자동차를 모트 선수가 되었다. 엄청난 속도로 달리는 스포츠카를 모르는 선수마다. 그래서 릴로가 거추장스러워진 거다. 아버지와 나는 헬리 고모에게 릴로를 선물했다. 고모는 노래를 잘 불렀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자 고모는 지금 오페라 가수가 되었다. 아버지와 나는 그 뒤로도 여러 번 다른 사람들에게 릴로를 선물하고 했다. 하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릴로는 다시 돌아왔다. 릴로가 돌아오면 바로 그 다음날 술을 받았다. 그리고 아버지는 계속 사장으로 머물러 있었다. 그동안 릴로에 대한 소문이 퍼졌다. 요즘은 사람들이 먼저 우리 집에 전화를 걸어 릴로를 선물 받고 싶다고 말한다. 하지만 우리는 릴로를 아무에게도 선물하지 않는다. 어차피 일주일 뒤에는 릴로를 돌려보낼 게 뻔하니까. 그리고 릴로는 누가 뭐래도 내 거북이다. 또 나는 릴로를 사랑한다. 게다가 수까지 덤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야기 끝.